올리브 오일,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이 건강에 그렇게 좋다던데 진짜일까요?
네, 정말입니다. EVOO에는 올레산 같은 단일 불포화 지방산, 폴리페놀, 비타민 E, 피토스테롤 등 건강에 좋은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. 심혈관 질환, 암, 당뇨병, 치매까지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연구 결과도 많고요.
저도 들었어요. 특히 올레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유지해줘서 심장 건강에 최고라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그리고 폴리페놀은 강력한 항산화 항염 효과가 있어서 염증이나 암 예방에도 큰 역할을 해요. 비타민 E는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피토스테롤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줄여줍니다.
올리브 오일이 약은 아니지만 매일 식단에 한 스푼만 더해도 건강에 큰 도움이 되겠네요.
맞아요.
중요한 건 고품질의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선택하는 것. 품종, 재배 방식, 추출법에 따라 성분이 달라지니까요.
오늘부터 식단에 올리브 오일을 더해보세요. 더 자세한 건강 비밀과 꿀팁은 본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